압도적 가격, 압도적 중량, 압도적 퀄리티. 씨유가 압도적 간편식 시리즈 총 십육 종을 출시합니다. 도시락은 압도적 햄치즈 카츠 정식, 크닭 정식인데요. 어마무시한 크기의 햄치즈 카츠와 닭다리가 통으로 들어있죠. 닭강정은 중량을 십오 퍼센트 늘렸고 맛도 매콤, 고추마요, 소이허니, 달콤 네 가지로 풍성합니다. 삼각김밥, 줄김밥은 토핑량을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가량 늘린 참치마요, 전주비빔 삼각김밥, 참치, 계란, 김밥을 선보이고요. 샌드는 최대 십칠 퍼센트 함량의 유크림을 넣어 달콤함과 부드러움을 극대화했어요. 햄버거는 기존보다 더 두꺼운 돈육, 비프, 패티가 푸짐하게 들어갔습니다. 샐러드는 프리미엄 식재료를 써 압도적 퀄리티를 자랑하는데요. 지중해식 타페나드 소스를 올린 올리브 샐러드, 떠오르는 비건 식재료 팔라펠을 넣은 팔라펠 샐러드를 선보입니다. 일 등 편의점 씨유는 압도적 시리즈 라인업을 계속 다양하게 늘려갈 계획입니다. 앞으로도 놀랍고 압도적인 상품으로 고객을 웃음 짓게 하는 씨유가 될게요.